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이제 가나안 정복의 첫 관문인 여리고성 점령에 관한 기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 정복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엿새 동안은 여리고성 주변을 매일 한 번씩 돌고 제7일에는 7번을 돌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길게 불면 온 백성이 큰 소리로 외치라는 것이 하나님의 지시사항이었습니다. 사실 여리고성은 매우 견고한 성읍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방비를 매우 튼튼하게 해놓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은 이것이 공성전을 치르기 위한 어떤 전략과 전술로 전혀 보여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떤 종교적 제의처럼 보여집니다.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명령은 여리고성 사람들이 보기에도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었고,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도 온전히 납득하고 순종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중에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 인간의 방법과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거죠. 자, 우리가 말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네, 굳게 닫혔다, 그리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다라는 이 말은 여리고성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미 모든 준비가 끝이 나 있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고고학적 발굴 배경 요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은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약간 우리 교회가 서 있는 위치와 좀 비슷하다. 가파른 경사지의 정상에 여리고성이 위치하고 있었고, 이 벽이 내벽과 외벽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벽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안쪽에도 성벽이 있고 바깥쪽에도 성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벽과 외벽 가운데 특별히 외벽은 외부인들이 기어오를 수 없게 약 35도 정도 기울어져 있는 외벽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리고성은 천혜의 요새, 철옹성이라고 불려졌습니다. 자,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제 2절의 말씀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자, 2절 말씀은 <clears throat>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이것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주 우리가 인간적인 이성적으로 생각해 볼 때에 천혜의 요새인 이 여리고성을 아무런 희생 없이 점령한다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만약 점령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마 어마어마한 피를 흘려야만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그렇게 천혜의 환경, 요새, 철옹성이라고 불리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여리고성은 하나님의 작정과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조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많이 연연합니다. 오늘날 세상은 더더욱 그러합니다. 제가 교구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교구 사역을 하다 보면은 장례를 참 많이 치르게 됩니다. 근데 그 여러 장례 중에 참 안타까운 장례가 있습니다. 그런 장례 중에 하나는 세상의 것이 전부인 양 살아오다가 죽음을 앞에 두고 그동안 자신이 진짜 붙잡기 위해서 달려갔던 부귀영화, 그 세상의 성공과 재물과 권력 이런 것들이 자신을 죽음에서 건져줄 수 없음을 알고 그 마지막에 절망하며 괴로워하며 두려움 가운데 임종을 맞이할 때 참 저는 그 장래가 안타깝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부귀 영화를 누렸던 한 사람이 성경에 등장을 합니다. 혹시 누군지 알고 계십니까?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1장에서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 모든 것을 다 가져본 그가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자신도 그 인생의 마지막에 서 보니, 죽음을 앞에 두고 보니 그동안 자신이 추구했던 지혜와 지식과 부귀, 영화, 권세, 권력 이 모든 것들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지혜와 지식, 하나님 없는 부귀, 영화, 그것이 자신을 죽음에서 건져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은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그리고 전도서의 마지막에 그는 이렇게 또 한 번 더 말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
우리는 이 땅의 것에 시선을 참 많이 뺏기는 삶을 살아가지만은 우리의 시민권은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것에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눈을 들어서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우리의 구주가 되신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3절과 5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지침을 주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 입장에서 봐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진짜 목숨이 걸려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한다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장한 사람들은 앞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 뒤를 따라가고 있을 때 여리고성 사람들이 준비를 했다가 급습을 해서 허리나 뒷부 후미를 쳐버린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응하지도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위험성을 알고도 자기의 이성과 지성으로 볼 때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것을 알고도 하나님의 말에 온전히 순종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인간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말은 엄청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문제가 특히 아니라면요. 뭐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겠지, 걱정하지 마. 아이, 믿음이 없는 거야? 기도하면 되잖아. 예, 그런 책도 있더라고요. 기도하라는 뻔한 대답 말고. 네, 그게 정답이긴 한데 당사자 입장에서는 되게 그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시겠지라고 우리가 말은 하지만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힘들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시간이 딱 지나고 흐르고 보면은 어떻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셨구나. 그래서 나를 이렇게 몰아가시기도 하시고 나를 어렵게도 하시고 이렇게 나를 연단하신 거구나. 그때는 보이지 않았는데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하심이 보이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끝까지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보시면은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셨습니다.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이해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불가능한 것입니다. 어찌 유한이 무한을 이해하고 어찌 피조물이 창조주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금까지 은혜를 베푸셨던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그것을 끝까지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허락하셨습니까? 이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하셨고 작게는 순을 통해 그리고 성도의 교제와 나눔을 통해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 그리고 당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풍성하게 우리가 나누고 경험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길을 끝까지 순종함으로 걸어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야 합니다. 이 잘 아는데 잘 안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10절 말씀 보시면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도는 이 모든 순간순간에 너희들 입에서 말을 내지 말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부정적인 말을 입 밖에 내지 말라는 겁니다. 그 전에 무슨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10명의 정탐꾼, 12 정탐꾼 중에 10명의 정탐꾼 사건들이 다 있었죠. 여러분, 저는 이제 종종 이렇게 우리 교구 식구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복은 감사의 입술을 통해 들어오고 이 복이 원망과 불평의 입술을 통해 나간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때로는 이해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을 때에 그 10명의 정탐꾼들처럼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기보다는 입을 닫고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물으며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 요구하신 것은 공성전을 위한 방법이나 전략과 전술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성 주위를 돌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요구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순종이 칼과 창과 전략과 전술보다 더 위대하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첫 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너희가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치르게 되는 이 모든 전쟁에 있어서 승리는 너희의 힘과 능력과 창과 칼과 전술과 전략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에서 나오는 것임을 알려주시는 거죠. 오늘날 우리는 여리고성과 같이 견고하고 강력해 보이는 이 세상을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고린도후서 10장 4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인류가 그 어떤 힘과 능력으로도 무너뜨릴 수 없는 죄와 사망의 권세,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십자가의 대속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러기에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승리를 믿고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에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오늘 하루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세상을 이기시는 사랑하는 우리 충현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